자산관리를 잘해야 되는데, 자산관리라는 게 뭐냐면 노령연금, 주택연금, 농지연금 등 이런 것들, 기초생활수급자 등의 혜택을 볼 수가 있는데 이 방법을 모르면 찾아 먹을 수가 없는 거죠. 노령연금, 나이 먹은 사람들 육십오 세가 넘으면 노령연금을 주는데 보통은 차 있고 집 있으면 노령연금, 기초연금 안 준다고 생각들을 하는데 하위 칠십 퍼센트는 노령연금을 줍니다. 옛날 동사무소 가서 상담을 하면 담당자들이 집 있어요? 차 있어요? 어, 안 돼요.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얘기요. 따지라 이거죠. 그리고 이번에 탈락하면 그 다음에 또 쫓아가서 또 따지고. 그래서 하위 칠십 퍼센트 들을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. 그래서 노령연금 받으시고, 여러분 주택연금, 그래서 불광동의 그 독박골에 가면 반지하에서 사시는 할머니들이 굉장히 많은데 집사람이 이제 어르신들한테 주택연금 가입하시라고 그 돈이 이억 남짓 되는 빌라 그 반지하 그거 자식들 주겠다고 그걸 못 드시는 거야. 그 집사람이 이제 안쓰러워가지고 이제 할머니들한테 약 얘기를 했는데 이제 자, 불광댁이 집사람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. 그 할머니가 여든셋인데 앞으로 십 년 사신다고 하면 구십 세까지 십 년 동안 한 달에 주택연금 백만 원씩 받아봐야 일 년에 천이백이야. 십 년 써봐야 일억 이천이거든요. 거기에 이자 복리로 한다 그래도 그 사이에 집값이 상승하잖아요. 그러면 잉여 자산은 자식들한테 돌아가. 이 할머니가 그 노령연금 받죠. 뭐 또 그 동사무소에서 갖다 지원해주는 쌀도 갖다 주고 뭐 하는데 갑자기 백만 원이 뚝 떨어지니까 이빨도 해놓고 옆집에 곡성댁 할머니 데리고 가서 냉면도 사주고 하니까 얼굴이 뽀시시한 거야. 그러니까 동네 할머니들이 아 불광댁 얼굴이 뽀시시 해주고 웬 난리야. 돈이 어디서 나서 그 냉면 한 그릇 못 처먹던 할매가 이빨도 해놓고 내가 주택연금 가입하니까 인생이 달라지더라 이거. 동네 할머니들 다 들었대요. 근데 거기에 또 재개발, 재개발 우선 지역이 돼가지고 집값이 엄청 뛰었대요. 이백만 원씩 받아도 십 년 십 해봐야 이억이야. 근데 그 사이에 집값이 뭐 이억 언저리 하던 게 뭐 삼, 사억이 가버리니까 그 나머지는 자식들 줘도 되잖아요. 공부하시라고 자산관리하기 위한. 농지연금? 여러분들 농지연금이요. 시골 땅들 가급적이면 사지 마세요. 왜냐면 시골 땅은 매매가 안 돼. 그 후배가 삼 년 전에 이천사백 평 땅을 상속을 받았어. 팔려고 하니까 고가와 매가는 다르잖아요. 일억도 안 되더래. 그 아까우니까 가지고 있는데 농지연금 신청을 하려고 했더니 농지연금도 이게 예산이 있다고만 정부에서 던져주는 예산이 있는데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농지연금을 받으려고 혈안이 돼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주소를 옮겨서 이 년인가 삼 년인가 있어야 되고 농사를 지어야 된다는 거예요. 뭐, 뭐 백 평인가 이백 평 이상의 농사를, 농사를 지어야 혜택이 되는데 그것도 로또 당첨되듯이 해야 된다는 거죠. 자식들한테 일억까지 농, 농지연금에서 한 팔십쯤에 한 달에 백만 원씩 받으면 삶의 질이 훨씬 달라지죠.